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 어, 해당 영상은 이제 어, 별거 아니긴 해요. 그냥 뉴스를 주말에 좀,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일요일 아침, 토요일에도 볼 때가 있기는 한데, 이거는 뭐 약속 없을 때, 집에 박혀 있을 때 보통 토요일에는 뉴스 하루 종일 보고 뭐 차트 보고 하는데, 그런 게 아니더라도 보통은 일요일에는 꼭 뉴스를 세 번 정도는 좀 훑어봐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일요일 아침 아홉 시쯤에 한번 일어나서 내가 못 봤던 뉴스가 있나, 혹은 토요일에서 일요일 중에 나온 뉴스가 있나. 이번에 연휴였죠. 그래가지고 삼 일 동안 쉬었는데 그 사이에 무언가 뉴스들이 나온 게 있나. 뭐 물론 평상시에도 뉴스는 좀 계속 습관성으로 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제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챙겨봐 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연휴 기간 동안 무언가 뉴스들이, 이슈가 좀 큰 뉴스들은 뉴스 제목이 뭐 이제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겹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이번 주말, 이번 연휴 같은 경우에는 뭐 뉴스들이 좀 제일 많이 보였던 거는 저는 이제 변종 코로나, 여기 내려보면은 여기 세 개라는 테마 카테고리에 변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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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이, 일본, 그러면서 지금 뭐 스페인이랑 제가 알기로는 뉴스 여기에서 좀 더 하면은 변종 코로나가 영국 같은 경우 이제 뭐 사 단계 이런 식으로 닫는다고 했고, 뭐 일본에서는 외국인 입국 금지시키고, 뭐 신규 입국 금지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주말에 특히 일요일 같은 경우에 뉴스를 최소한 좀 훑어보는, 막 엄청 디테일하게 볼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뉴스를 보는 습관에서 이게 일단 습관을 자리 잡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느낌이냐면은 습관이 일단 생겨야지 뉴스를 계속 보겠죠. 그리고 보면서 조금 생각을 하다 보면은 어 이거 이슈가 조금 여러 번 보이네. 여러 번 다른 기자들이 여러 명이 기자 그 같은 내용으로 갖다가 뉴스를 쓴다는 거는 어떤 내용일까요? 그게 이슈가 조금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무언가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기자들이 같은 내용이든 뭐든 해가지고 뉴스를 많이 여러 개 만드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기자들이 생각했을 때 어 이거 사람들의 관심을 끌 것 같은데? 주식시장에서 올라가는 이유가 뭐죠? 주식들이 특히 세력주, 테마주 관심을 끄니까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일단 끌어줘야 돼요. 그러면 뉴스들이 여러 개 나오는지 이런 걸 좀 체크하고, 자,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 보자고 하면은 일단은 요 위쪽에는 헤드라인 뉴스도 원래 무조건 훑어봐줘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헤드라인 뉴스는 사실 그렇게 땡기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일단 외국인 신규 입국 일시 정지, 이거 변종까지 확인되자. 그래서 보통 뉴스를 볼 때는 제목, 제목이 일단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냥 세부적인 내용, 그것도 여기에 이제 보통 위쪽에다가 압축을 해서 올려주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막 디테일하게 볼 필요까지는 없는 뉴스인데, 그냥 봤을 때, 어, 변종, 그리고 우리나라 바로 옆쪽이죠, 일본이. 근데, 어, 일본의 변종이 들어왔다. 자, 여기서 연계될 수 있는 생각은 뭘까요? 어? 변종 코로나? 이게 감염률이 좀 세다고 했는데? 변종, 변종? 그러면은 한번 슬쩍 네이버에다 변종 이런 거를 쳐보는 거예요. 변종이든 변이 코로나든. 자, 영국서 시작된 전파력 칠십 퍼센트 더 강하다고 했죠, 일반 코로나보다. 근데 코로나 변종 일본도 덮쳤다. 어, 일본까지 갔구나. 어, 유럽에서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 급속 확산. 스웨덴도 영국발 변종 감염자. 어, 이게 변종이 조금 퍼지는 느낌이 있죠. 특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조금 커질 수 있는 테마라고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식으로 왔다가 어, 제가 이 종, 변종 코로나가 뭐 지금 시장에서 월요일날 엄청 크게 뜰지 아니면 연속적으로 더 크게 갈지는 몰라요. 하지만 지켜봐야 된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전파력이 그 전 코로나보다 칠십 퍼센트가 강하다. 자, 그렇다는 거는 지금 일반 코로나도 처음에 중국에서 시작됐을 때 그냥 중국 우한 안에서 그냥 끝날 줄 알았어요. 그 당시 일월? 일월쯤이었나요? 올해? 그때만 해도 코로나가 전 세계, 우리나라 들어와서 막 사망자 발생하고 전 세계를 이렇게 휘저을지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그냥 중국 내에서, 아, 중국 내에서 또 그냥 일반적인 질병이 발생했구나, 요 정도에서 생각이었는데 그게 퍼지고 퍼지고 퍼졌죠. 근데 이거는 그 코로나 대비해서 전파력이 칠십 퍼센트 강하다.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발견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일본도 발견되고 유럽 여기저기 국가들 퍼지고 뭐 아시아, 북미까지, 스웨덴 이런 식으로 했다가 외국인 입국 이것 때문에 틀어막고 스페인, 스웨덴, 이탈리아도 덮쳤다. 캐나다에서도 나왔네요. 이미 아시아권, 유럽권 다 일단 이렇게 점령이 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밝혀졌으면은 그 한 명, 두 명 그게 끝일까요? 이미 코로나도 똑같았죠. 한 명 밝혀졌더니 그 주변에 이미 무증상 감염자부터 해가지고 쭉 있고 그 감염자들이 또 주변에 퍼뜨리고 뭐 남아공까지 있네요. 그래가지고 어, 이러면은 조금 음, 커질 수 있겠구나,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일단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어, 그럼 최근에 변종 코로나 이슈가 있었던 게 관련 종목들 한번 쓱 차트 같은 거 훑어봐주고, 이런 거는 이제 그냥 습관이에요. 그냥 뉴스만 봤을 때, 아, 뉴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변종 코로나 일단은 셀마테라퓨틱스, 금호에이치티, 유나이티드 제약 이런 종목들이 좀 관련 종목으로 시원시원하게 움직여줬죠. 에클론 같은 경우에는 뭐 수급이 들어오긴 하는데 얘는 뭐 아직은 조금 약한 것 같고, 일단 대장은 셀마테라로 보이기는 합니다. 얘가 십이월 십오일 날 여기에 변종 코로나 이런 이슈를 띄워놨었기 때문에, 아 여기 나오, 아 뭐야. 자, 이런 식으로 변종 바이러스 치료제 개발, 코로나 뭐 이런 식으로 했다가 이슈가 있었죠, 십일월부터. 근데 어, 이 종목이 일단 움직임으로는 대장이긴 한데 차트가 조금 움직임이 더럽네. 자, 그럼 조금 확대를 해서 보는 거예요. 어, 이게 일단 십육 년 전에 십육 년도에 무언가 이슈가 있었는데 거기서 시세 주고 확 밀어버렸네. 여기서는 무언가 우리가 알지 못하거나 뭐 재무가 박살이 났거나 뭔가 악재가 작용을 했겠죠. 어, 좀 많이 내려오고 거기서 거의 근 사 년 동안 바닥권에서 좀 놀고 있구나. 그러면은 차트상 얘가 지금 요런 바닥권 만 원을 기점으로 조금 거래량 안 터진 채로 거의 사 년 동안 잠잠했죠. 근데 최근에 일단 거래량이 조금 거래 대금이 연속적으로 많이 붙는 모습이 보여요. 이러면은 이런 종목은 조금 지켜보는 겁니다. 바닥권에서 일 차 시세 크게 돌파를 해주면서 나올지, 변종 코로나 이슈가 계속 좀 따라 붙긴 해야 되겠지만 요즘 시장 같은 경우에 워낙 정상이 아니어서 가기 시작하면 계속 가죠. 그렇기 때문에 변종 코로나가 일단은 저런 거 뉴스를 보면서 계속 이어져야 돼요, 생각이. 어, 일단은 전 세계적으로 좀 퍼지네. 퍼지는데 어, 이슈가 좀 커 보이기는 하고, 그리고 전파력이 강하기 때문에 어, 전 세계로 또 퍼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이슈가 되는 건 우리나라에 들어오냐 마냐, 이게 또 중요하겠죠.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은 그거는 충분히 시세를 한 번 정도는 줄 수 있는 큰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들어오면 안 되겠지만 주식이니까 어, 이런 거는 가능성에 대해서 좀 열어둬야 돼요. 그리고 변종 코로나 관련 종목들 한번 쓱 볼 수 있겠다. 금호 에이치티도 수요일날 뭐 다이노나 얘가 변종 이슈가 뭐 있었죠. 코로나 관련해서 치료제.
지금 뭐 진단키트 나오는데 다이노나 변종 대응 코로나 십구 치료제 개발 부각, 요런식 뭐 요런 관련 종목들 차트랑 누가 좀 좋은지 한번 좀 봐두고, 그리고 차트상 의미 있는 자리를 뭐 좀 어떻게 움직여 줄지 찾아놓으면, 얘는 지금 바닥권에서 그냥 놀고 있잖아요. 만원 자리에서. 이런 곳을 최근에 사 년 동안 잠잠하던 종목이 대금이 여기 앞에서 계속 슬쩍슬쩍 쌓이고 있었는데 최근에 특히 강하게 쌓이고 넘어가 주는지, 요런 거 변종 코로나 이슈 하나 좀 체크를 해두고, 자, 여기 바로 보면은 비트코인, 자, 이천만 원대부터 이거는 전고점 한번 넘어갈 것 같다고 했는데 어, 결국에는 넘어가고, 물론 이제 달러 기준으로는 신고가를 이미 달성을 했었죠. 하지만 비트코인 이제 우리나라에서 일단 삼천만 원 찍고서 뭐 어떻게 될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 최고 신고가가 이천 얼마였지? 아, 일주로 봐야겠네요. 신고가가 한 이천구백 정도 됐었네요. 근데 지금 삼천만 원 눈앞에 있습니다. 이거 계속 이천만 원 주변에서 이거 추세 신고가 갈 것 같다 했는데 결국에는 일단 달성을 했어요. 어, 근데 좀 조정 같은 거 없이 그냥 시원하게 주말 중에 땡겨 올려버리네요. 그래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에 일단은 지금 현물의 가치가 어, 아니, 돈, 현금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주식시장이 불타오르는 것도 그렇고 지금은 현금을 들고 있으면 엄밀히 말하면은 손해가 아닌 것 같지만 손해입니다. 왜? 상대적으로 다른 물품들의 가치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투자, 투자 열풍이 지금 계속 불고 있는 거죠. 동학개미 분들이 주식시장에 들어온 것도 그 같은 이유고, 비트코인도 계속 오르는 이유가 지금 코로나 부양책 때문에 현금을 계속 찍어내니까 현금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다른 한정된 물품, 뭐 비트코인이라던가 주식, 요런 쪽 투자자, 투자 쪽으로 땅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런 식으로 또 올라가고 있는 건데, 이거는 뭐 자연스럽게 계속 이어질 흐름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어, 비트코인 신고가네. 자, 그러면 비트코인 관련 종목들 한번 쓱 체크를 해주는 거고. 자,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아침에 갭이 엄청 높게 뜨겠죠. 엄청 높게 뜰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보면서 좀 들 수 있는, 할 수 있는 생각은 두 가지. 이 삼천만 원 주변이 월요일 아침까지 유지가 되느냐, 그리고 이게 삼천 돌파하고서 더 갈지, 아니면은 월요일 아침에 주가가 좀 조정을 받으면은, 조정을 받아도 아마 갭은 좀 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신고가를 돌파했다는 건 상징성이 좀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종목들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이 종목들을 보면서 드는 생각은, 아, 살짝 피로도가 좀 보인다.
애들이 시원시원하게 가지는 좀 못하네. 음봉이 이제 좀 많아지죠, 여기서부터. 그리고 윗꼬리도 계속 길어져요. 처음에 상한가 두 번 팍 땡겼던 종목이 이제 종목에서 윗꼬리가 점점 많아지는 겁니다. 왜? 사람들이 학습을 한 거예요. 매매를 했더니 아, 이게 처음에 상한가 시원하게 닫아놓고 이제 최근에 뭔가 매매를 하면서 이상한 거예요. 물리거나 아, 이 종목들이 힘이 없네. 가는 거 같다가 밀리고 가는 거 같다가 밀리고 아침에 개 크게 뜨고 뭐 밀리고 막 이런 종목들이 지금 많죠. 그래가지고 요런 거는 접근을 하려면은 어, 내가 아침에 일단 갭이 얼마나 뜰지, 그리고서 거기서 단타로 접근을 할 생각을 할지, 아니면은 나는 비트 시세가 더 갈 것 같다, 막 비트가 뭐 오천만 원 갈 것 같다, 그러면은 계획을 또 짤 수 있겠죠. 이게 뭐 아침에 갭은 일단 무조건 떠요. 이런 거는 뭐 이십 퍼센트 뜰지 상한가 찍을지 모르겠는데 뜨면은 천오백 원, 천육백 원, 뭐 천사백 원, 뭐 천삼백 원 내려오면 내가 분할 매수로 뭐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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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매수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갖다 그냥 간단하게 스케줄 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요런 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정치 테마가 있기는 한데 뭐 지금은 사실 모르겠어요. 어차피 정치 테마 딱 볼 수 있는 거 지금 두 개거든요. 안철수 그리고서 윤석열, 이거 두 개인데 어, 얘네들도 막 시세를 많이 줬다 보니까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자, 그 다음에 경제. 경제는 일단은 어, 이거는 보이네요. 항공사 코로나 위기의 곳간 채우기 총력, 연이은 자본 확충. 최근에 항공사에서 이슈가 됐던 게 어디였죠? 항공 관련해서 아시아나 계열. 그리고서 내 뉴스 제목이 연이은 자본 확충. 자본 확충을 하려면은 한정된 자원 내에서 자본을 끌어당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지고 있는 뭐 회사라던가 잘라낼 거, 불필요하거나 혹은 조금 효율이 안 나오는 회사들 팔거나 매각 이슈가 좀 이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내년 상반기는 매출 증대 없이 버틸 수 없는 있는 마지노선이다. 유상증자 등 확보한 자금이 동이 날 수 있다. 그러면은 대한항공 바로 나오네요. 현금 확보에 주력하고 있다. 자회사 자산 매각을 통해서 요런 거. 그러면서 그 전에 이제 설명드린 건 뭐 부지도 있고 뭐 한데, 일단은 제목이 자본 확충, 그러면서 최근에 이슈가 됐던 게 대한항공이었고, 대한항공 자회사 자산 매각을 통해 현금 확보에 주력하고 있다. 그러면 물론 상장한, 상장, 비상장 관련 자산을 매각을 할 수도 있는데, 반대로 갔다가 이런 경우에는 들고 있는 그런 회사들에서 매각 이슈가 이어질 수도 있겠죠. 특히 아시아나항공은 더욱 현금이 고픈 상황이다. 그래서 뭐 지원을 받기는 했는데, 자 그러면은 분할 매각, 아니 자산 뭐야 뭐야 분리매각, 분리매각 이슈가 따라올 수 있는 회사가 아시아나 아이디티랑 에어부산이었죠. 그럼 어, 관련 종목들 봤더니 오, 얘네 조정이 좀 이쁘게 나왔네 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종목들입니다. 특히 내려올 때 거래대금이 없었던 점, 그리고서 거의 근 한 달 정도 시장에서 소외가 됐죠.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안 터지는 거기도 하고. 자, 그러면은 이 종목 한번 쓱 둘러보는 거예요. 음, 차트상 뭐 엄청 특별한 자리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갭이 떠줬다가 지지해줬던 자리 그 주변까지 내려와 있네. 아시안 아이디티. 그러면서 요 자리에서 대금이 사천억 터지고서 그 이후에 좀 그렇다게 터진 종목 그 모습은 안 보여줬네. 에어부산도 그렇고, 그리고 아시아나랑 에어부산 같은 경우에 옛날부터 분리매각 이슈는 계속 뭐 어디 처음에 현대, 현산이랑 뭐 왔다 갔다 얘기 나올 때도 얘네들이 그때도 분리매각 할 거다 얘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시세를 줬던 종목들이고, 요런 구역, 요런 구역이 다 그거였어요. 분리매각 이슈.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나가 이제 대한항공에 넘어간다 할 때도 똑같이 아, 아시아나 아이디티랑 에어부산은 분리매각 이슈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럼 이런 관련 종목들은 뉴스들이 슬쩍 있으니까 좀 지켜보는 거예요. 이런 거 관련해서 그냥 뭐 실제로 매각을 하고 말고는 둘째 치고 가능성이 있죠. 어, 아시아나에서 에어부산이나 아시아나 아이디티 분리매각 지금 가능성이 높아졌다. 왜? 회사가 힘들고 지금 자본 확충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거에 따라서 이어질 수 있는 회사들이다. 그러면은 저런 거는 차트 그리고 좀 지켜볼 수 있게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자, 그리고 뭐 이런 것까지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부양책 서명 거부하는 트럼프 파멸적 결과. 음, 지금 뭐 이런 거 조금 얘기는 있죠. 지구, 지급하는 금액을 더 올려라 하면서 서명을 거부하고 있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이십칠 일부터 중단될 수 있다. 그러면 이런 거는 뉴스는 조금 체크를 해두는 거예요. 미국 선물이랑 같이 엮어서 봐야 되는 겁니다. 이런 점은. 미국 선물이랑 미국 지수랑 트럼프가 뭐 끝까지 거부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은 요런 거 관련해서 조금 흔들릴 수 있고, 요런 거는 한번 쓱 봐주는 시황 관련 뉴스죠. 시황 관련 뉴스.
그래서 뭐 밑에는 뭐 자율주행 뭐 이런 거 보이긴 하는데 여기는 특별한 건 없네요. 그리고 언론사별 가장 많이 본 뉴스, 이제 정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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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분명해진 화법 눈길, 이틀째 이런 것도 봐줘야겠죠. 오늘 삼 단계 여부 결정한다고 하는데 사실 삼 단계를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못할 거라고 생각해요. 할 거였으면 진작했겠죠.
안녕하세요.
이제 지지율 관련해서 계속 좀 버티고 있는 느낌인데 관련해가지고 어찌됐든 천 명대 확진자가 지금 상당히 천이백 명도 돌파했죠. 물론 이제 그 동부 구치소 관련해서 증가, 증가를 했는데 천이백사십일 명 역대급 좀 한번 최고로 나오기는 했습니다. 그리고서 천백 명 또 나왔고 어제도 이제 한 천 명 부근일 것 같기는 한데 이런 거 관련해서 뉴스들 한번 쓱 봐주는 거예요. 그리고서 삼 단계가 격상 여부가 포함돼서 오늘 추가 대책을 발표할 거라고 하는데 시간이 몇 시냐? 시간 좀 써줘. 시간이 일단 안 보이네요. 거리두기. 그래도 오늘 거리두기 삼 단계로 높일지 여부 결정해서 발표할 예정이다. 그러면은 오늘 이거는 좀 체크를 해봐야겠죠. 이따가 삼 단계를 격상할지 안 할지. 그리고 삼 단계를 만약에 격상을 안 할 것 같지만 만약에 한다면 관련 종목들 이제 하루 이틀 고점 찍고 내려올 가능성이 저는 계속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 단계 격상이 어떻게 보면은 조치할 수 있는 것 중에 현재 존재하는 것 중에 최고이기 때문에 삼 단계를 한다. 그런 거는 코로나를 확 잡기 위해서 하는 거겠죠. 그리고 요런 거는 하면은 재료 소멸로도 갈 수 있겠구나. 요런 것도 좀 생각을 해주시고. 그래서 이게 뭐 어떤 분들한테는 그냥 뭐야 그냥 그냥 뉴스 보면서 그냥 할 수 있는 생각이잖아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해요. 정말 별거 아닌데 이런 습관을 들이면은 음, 뉴스 보는 좀 관점을 바꿔야 됩니다. 항상. 그리고서 보면서 차트랑 엮어서 관련 종목들 자리도 한번 봐주고 미리 봐둬야 내가 좀 생각하기 수월하겠죠. 그래서 이게 뭐 중요하다, 뭐 사람마다 다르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주말에 한 번씩 뉴스 좀 보고 실시간 종목도 한번 보고 이런 식으로 조금 중간중간 이게 뭐 하루 종일 볼 필요는 없어요. 한번 모아서 쓱 봐주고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 뉴스 보다 보니까 삼 단계는 좀 챙겨봐야겠구나. 몇 시에 발표할지 모르겠지만 요런 점. 자, 여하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남은 주말 편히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